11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5등급 1400m 경주 서울 제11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말들이 출발이 좋았고 외곽에서 두 마리 돋보입니다. 11번 야호골든캣과 12번 달려라 광산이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선두, 그리고 1번 치프인디와 안쪽에 2번 원더풀 플레저, 그리고 3번 오케이탑, 그리고 외곽에서 있는 세 마리 말들, 이렇게 다섯 마리가 뭉쳐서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 그 중에서 이마신차 앞서인 단독 선두 2번 원더풀 플레저, 그리고 11번 야호 골든캣, 12번 달려라 광산, 안쪽 4위는 1번 치프인디, 그 뒤쪽 외곽에 5번 청담 컬링과 3번 오케이탑까지 따라붙으면서 6마리가 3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 가장 하위권에는 9번 땡큐 대천과 8번 최강매직이 12마리 가운데 가장 뒤쪽에 처진 모습입니다. 3코너 중반을 빠져나온 시점 2번 원더풀 플레저 그리고 5번 청담 컬링이 바깥쪽으로 크게 돌면서 안쪽에 11번 야호 골든캣과의 거리차를 좁혀나갑니다. 바깥쪽에 5번 청담 컬링 그리고 11번 야호 골든캣, 안쪽에 2번 원더풀 플레저까지 세 마리가 한데 뭉쳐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한가운데 11번 야호 골든캣과 안쪽 2번 원더풀 플레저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그 한가운데서 1번 치프 인디와 함께 5번 청담 컬링, 청담 컬링은 뒤쪽으로 쳐지면서 세 마리로 좁혀졌습니다. 한가운데 걸음을 늘려나가고 있는 1번 치프 인디입니다. 안쪽 2번 원더풀 플레저마저 뒤로 한 채 선두 종반 선두는 1번 치프 인디, 안쪽 2번 원더풀 플레저, 바깥쪽 11번 야호 골든캣 세 마리 거리차 늘어지고 있습니다. 1번 치프 인디 단독 선두, 안쪽 2번 원더풀 플레저, 바깥쪽 3위는 11번 야호 골든캣, 1번, 2번, 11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국산 5등급 1400m 경주 직선주로 들어설 때까지만 하더라도 3, 4위권이었던 1번 치프인디가 2번 원더풀 플레저와 11번 야호 골든캣 그 사이를 가르면서